옛날에는 예능 프로그램이 시청률이요, 일밤 이런 거 막 삼십 퍼센트 했을걸? 공중파만 있을 때. 그때는 예능 프로그램이 막 삼십 퍼센트, 막 사십 퍼센트 이랬어. 그냥 하기만 하면. 그리고 그때 파일럿도 없었어요. 파일럿이라는 게 뭐냐면 기획을 해서 내놓고 그 다음에 그게 반응이 좋으면 그게 이제 레귤러가 돼서 가는 거야. 근데 옛날 예능은요, 파일럿이라는 게 없어. 그냥 런칭하면 바로 가는 거야. 그리고 막 시청률이 어마어마하게 나오니까. 방송국이 왜 시청률이 중요하냐면 여러분, 방송국은 제작비가 필요하잖아. 근데 그 제작비를 어디에서 메꿔? 광고야. 광고가 있어야 제작비가 나와요. 왜냐면 그게 없으면 제작이 안 돼. 들어가는 게 너무 많으니까. 예전에는 진짜 시청률이 절대적이었는데 이제는 달라졌어요. 종편도 생기고 케이블도 많이 생겼잖아. 케이블도 많이 생겼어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시청률이 분산이 되는 거야. 광고를 넣는 그 기업들은 가장 빨리 볼 수 있는 게 뭐야? 시청률이지. 왜냐면 자기네가 광고를 해야 되는데 시청률이 높은 프로면 당연히 효과가 있겠지. 옛날에 파일럿이 없었어요. 그냥 막 그냥 비는 시간에 넣으면 되는 거야. 넣으면 막 십오 퍼센트, 이십 퍼센트 막 나오니까. 사람들이 많이 보니까. 이제는 파일럿이라는 게 생겨요. 방송국은 다 파일럿이야. 그러니까 한 이 회, 삼 회분을 만들어가지고 정말 엄청 심혈을 기울여서 만들지. 제작 자체가 일단 힘드니까. 이게 프로그램이 새로 생긴 게 런칭하는 게 너무 힘들거든요. 영혼과 시간을 다 가는 거야. 피디, 작가, 출연자들이 그냥 열심히 만들어. 그래서 비는 시간에 이제 파일럿을 넣는 거지. 주로 이제 넣는 게 보통 이제 명절 때 파일럿으로 싹 넣어요. 근데 이게 이제 반응이 좋아. 반응이 좋으면 이게 이제 그 다음에 몇 주 있다가 레귤러로 쫙 가는 거지. 근데 그렇게 반응을 얻는 게 쉽지가 않아요. 왜냐면 매체들이 많으니까. 방송국도 고민이 많아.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제 공중파 같은 경우에는 제일 처음에 이제 파일럿을 런칭을 했을 때 시청률이 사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가 나온다. 그러면 이거 이제 가능성이 있는 거야. 어, 이건 사람들이 분명히 좋아한다. 케이블 같은 경우도 다 달라요. 뭐 예를 들어서 뭐 티비엔? 티비엔 같은 경우도 이제 시청률이 잘 나오는 프로그램들이 많으니까 최소한 안정권에 들어오는 시청률은 한 이 점 오에서 삼 정도 딱 나오면 어느 정도는 아, 이게 사람들한테 굉장히 좀 뭔가 사랑받을 수가 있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게 이제 레귤러로 갈 확률이 굉장히 높아지는 거지. 종편도 비슷해. 뭐 종편 같은 데서 만약에 런칭을 했는데 일 퍼센트대가 나온다. 조금 아 이제 희망을 좀 더 빌어야 돼. 방송을 제작하는 우리 그 피디나 작가들도 참 힘들지. 너무 열심히 만들었는데 다 사랑받아야 되는데 근데 사람들이 또 한정돼 있잖아. 볼 수 있는 게.
결국 유튜브 시청률에.
근데 이제 나는 솔로 같은 경우는 이제 에스비에스 플러스에서 지금 시청률이 이 점 칠 막 삼 퍼센트 나올 때도 있었는데 역대 그런 적이 없었어요. 에스비에스 플러스가 초대박이 난 거지. 이엔에이도 마찬가지예요. 지금 나는 솔로가 이제 일 퍼센트 뭐 이렇게 치고 올라가고 있는데 대단한 거지. 근데 이제는 여러분 시청률도 높은 프로도 중요하지만 가장 모니터링을 많이 하는 게 어딘지 아세요, 여러분들? 이게 예능 프로그램이 야, 이 프로그램 대박이다 라는 게 이제 그게 그 기준이 어떻게 되냐면 인터넷 커뮤니티에 글이 많이 돌아야 돼요. 방송하는 딱 그 시간대에 각종 커뮤니티에서 그 프로그램 관련된 내용의 글들이 계속 도는 거야, 막. 그러니까 방송하는 시간대에 커뮤니티에 글이 쫙 계속 올라가 막. 그럼 대박이야 이제. 그게 화제성이라고 합니다. 화제성. 그거를 다 봐요. 이제는 광고주들도 봐요, 그거를. 이제는 경쟁이 치열하잖아. 프로그램들은 너무 많고 파일럿을 오픈을 했어요. 근데 그 시간대 인터넷에 글이 올라오기 시작하네. 야, 이 프로그램 뭐냐? 이거 되게 재밌다. 와, 와, 너무 재밌다. 이거 신선하다. 와, 계속 올라가. 그러면 그 프로그램은 그냥 이제 그냥 가는 거야. 그게 화제성입니다, 여러분. 예전하고 달라졌죠. 예전엔 시청률이 절대적인 기준이었는데 이제는 화제성이야. 결국에는 프로그램을 살리는 게 여러분들의 반응이라 이거지. 파일럿인데 시청률이 한 삼 퍼센트가 나왔어. 근데 막 인터넷 커뮤니티 글이 막 계속 올라가. 야, 이거 뭐냐? 너무 신선하다. 방송국 사람들 인터넷 커뮤니티 글 다 봅니다. 우리가 방송하고 있을 때 사람들 반응은 어떤지. 그게 이제 빅데이터가 생기는 거지. 그거를 기업들도 어느 정도 모니터링을 하지. 공중파 예능 프로그램인데 사 퍼센트 오 퍼센트 나오면 일단 안정권이야. 근데 거기에 인터넷 글까지 막 와 올라가잖아? 난리 나는 거지. 축복이지. 여러분들이 텔레비전을 볼 수 있는 시간은 한정돼 있어요. 여러분들이 다 볼 수 있어요? 일하고 막 여기저기 사람들 만나러 다니는데 다 챙겨서 본다고? 어림없지. 근데 그 귀한 시간에 어디 안 나가고, 예를 들어 무한도전 같은 경우 밖에 안 나가고 그 토요일날 주말 저녁에 무조건 보잖아. 시청률이 조금 덜 나와도 화제성이 엄청나게 중요하다. 오티티도 있지, 유튜브도 봐야 되지, 볼 게 너무 많아요, 여러분. 옛날하고 달라요. 지금은 채널이 무진장 많습니다. 그런 수많은 경쟁자들 이제 계속해서 뭔가를 런칭을 할 거 아니야. 근데 여러분 눈에 들어오는 거는 한정적이고, 그래서 이렇게 이제 선택받은 프로그램들은 여러분들한테 그 피디나 작가들은 너무 감사할 거야. 예전에 그 골때녀가 그랬어. 골때녀가 명절에 나왔지. 난리가 났어. 그때 내가 기억해. 나도 이제 인터넷을 막 여기저기 보니까 야, 골때녀는 시간대에 막 글들이 미친 듯이 올라가더라고. 너무 재밌다고 막. 그 여자 연예인들이 열심히 막 그렇게 막 뛰고 막 축구하고, 이게 그 진정성, 아 그리고 뭔가 느껴진 거잖아. 너무 재밌다고. 골때녀가 지금 잘 되고 있잖아. 나는 솔로도 이제 그런 여러분들의 사랑이 있었기 때문에 예, 지금 이렇게 가고 있지 않나. 데프콘의 친구 찾기에서는 건전하고 다양한 취미를 가진 수집가분들이나 동호회분들의 신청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.